포르투갈의 도로가에 있는 평범한 어느 식당. 마음이 약해 빠진 내가 문제지. 내가 문제야. 한국인 손님은 절대로 안 받으려고 했는데 말이야. 어휴. 이곳에는 식당 사장으로 보이는 남성이 혼자서 식사하는 한국 남자를 유심히 살피며 이해할 수 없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한국인에 대해 좋지 않은 감정이라도 있는 듯한 이 식당 주인은 잠시 후 식사하던 한국인 남자 때문에 충격적인 경험을 하게 됩니다. 식사를 마친 듯한 한국인 남자는 무슨 이유에서인지 사장을 찾아 성큼성큼 주방까지 넘어 들어왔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그들에게는 무슨 사연이 있었던 것일까요? 음식은 입맛에 맞으세요? 다행이네요. 열심히 연구해서 개발한 음식이거든요. 그런데요, 손님. 다른 손님들이 불편해하셔서 그런데 조금만 목소리 좀 낮춰주시면 안 될까요? 감사합니다. 포르투갈에서 식당을 한다는 것은 참으로 의미 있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제가 워낙 요리하는 것을 좋아하고 이 일을 천직으로 생각하기에 더욱 그러한 것이죠. 신메뉴를 개발하고 손님들에게 선보이며 반응을 살피는 일련의 과정들도 저에게 있어서는 일이 아닌 설레는 취미와도 같을 정도로 말입니다. 물론 제가 개발하는 모든 신메뉴가 손님들의 좋은 반응을 끌어내는 건 아니지만 맛있게 드셔주는 손님들을 보는 것만으로도 그동안에 힘들었던 일들이 말끔히 사라지곤 합니다. 그런 저였지만 최근 들어 큰 고민거리가 하나 생겼습니다. 동네가 발전하면서 해외 관광객들이 늘어나고 일자리가 창출되면서 외국인들이 이곳에 자주 방문하게 되었죠. 그 덕분에 매출이 오른 것은 정말 좋은 일이지만 거기에 따르는 단점들도 존재했습니다. 특히 일부 중국인 손님 중에서는 주변 손님들을 인지하지 않고 너무나도 큰 목소리로 대화하는 바람에 다른 손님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는 것입니다. 참 난감한 상황이죠. 그렇다고 그러한 이유로 중국인 손님을 받지 않을 수도 없는 노릇 아닙니까? 장사를 하는 사람이 그래서야 되겠습니까? 만약 저에게 그러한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더라면 아직도 그 생각에는 변함이 없었을 겁니다. 제 가게에 동양인 손님이 단체로 들어왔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 손님 중에서 제일 직위가 높은 것으로 추정되는 남자는 자신을 한국인 건축업자로 소개했고 포르투갈에는 건축사업을 위해 왔다고 했죠. 식당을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단체 손님은 늘 반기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저 또한 그랬죠. 하지만 한국에서 왔다는 이 사람들도 이곳의 중국인 손님들과 마찬가지로 주변 사람들을 신경 쓰지 않고 큰 소리로 대화하면서 식사하더군요. 그리고 이 한국인 건축업 사장은 식사를 마치고 계산하면서 저에게 한 가지 특별한 제안을 했습니다. 이곳의 음식이 마음에 드는데 우리 직원들 전용 식사를 제공해 줄 수 있느냐는 거였죠.
직원들이 식사 시간이 되면 와서 밥을 먹고 가고 계산은 한 달에 한 번씩 자신이 직접 결제하겠다는 거였습니다. 처음에는 즉시 결제가 아닌 월 결제라서 조금은 망설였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제 아무리 요리에 취미가 있어 즐거운 마음으로 식당을 운영한다지만 결국에는 매출이 있어야 그것을 지속할 수 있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욕심이 조금은 생겼던 것이죠. 게다가 워낙 사람이 많다 보니 식사 금액도 적은 금액이 아니었음에도 그 한국인 건설업 사장은 돈을 현금으로 척척 내놓더군요. 게다가 음식을 참 맛있게 먹었다며 팁까지 얹어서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 음식을 이렇게 입맛에 맞아하고 돈도 시원하게 현금으로 결제를 해주길래 한국인 사장의 제안을 받아들였죠. 처음에는 좋았습니다. 제 음식을 좋아해주는 손님들이 단체로 와서 정기적인 식사를 하고 매출도 눈에 띄게 늘 것이 자명했으니까요. 하지만 문제는 한 달이 넘어서야 발생했습니다. 한 달 동안 단체로 식사하고 가던 한국인 사장의 직원들은 결제일이 되자 소리소문 없이 자취를 감춰버린 것입니다. 그들이 일한다는 현장에도 가보니 그 사람들이 이곳에서 일했던 것은 맞지만 무슨 이유에서인지 돌연 공사를 멈추고 다들 사라졌다는 말만 들었죠. 저는 마치 그들에게 사기를 당했다는 생각이 들었고 속에서는 울화통이 치밀었습니다. 단순하게 돈을 사기친 것이 아니라 음식을 먹고 음식값을 사기쳤다는 것은 저를 거의 능멸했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죠. 그렇지 않아도 중국인 손님들의 큰 대화 소리 때문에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기에 이제는 그냥 아시아 손님은 받지 않아야겠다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한국인과 중국인을 손님으로 받지 않으면 최소한 이런 일이 두 번 다시는 생기지 않겠지. 게다가 다른 손님들이 불편해하는 일도 없을 것이고 말이야. 그들을 잡기 위해서 경찰에도 신고하고 이리저리 수소문해 보았지만 음식값을 사기 친 일당은 잡히지 않았고 수사도 별 진척이 없이 흐지부지 되었습니다. 애가 타는 것은 저뿐이었죠. 재수없게도 지나가다가 똥을 밟은 것이라 자책하고 합리화했습니다. 그날 이후로는 한국인부터 시작해서 동양인 손님들은 받지 않았습니다. 아예 문 앞에 푯말을 적어 놓았죠. 그런데 이상하게 어느 날부터 가게에 손님들이 점점 적어졌습니다. 기존에 오던 단골들마저도 발길이 뜸해졌죠. 이상하다 싶어서 요즘에 내가 너무 다른 곳에 정신이 팔려서 음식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닐까 하여 이리저리 살펴보아도 음식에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단골 손님을 통해 그 이유를 알 수 있었습니다. 이복의 루이스. 자네 음식을 먹고 탈이 나서 단체로 병원에 실려갔다는 소문이 있던데 그게 사실인가? 식중독인가 뭔가에 걸렸다고? 주방 청결이 엉망인데다가 사장인 루이스 자네가 청결 개념이 없어서 이런 일이 생겼다던데.
이런 미친. 도대체 누가 그따위 헛소문을 퍼뜨리고 다닌단 말인가. 저는 너무나 어이가 없고 황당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분하고 억울해서 흰머리가 나는 소리가 들릴 정도였죠. 아마도 추측건대 동양인 손님을 받지 않는다는 이유로 누군가 그런 헛소문을 퍼뜨렸거나 저에게 사기를 친 자들이 이런 짓까지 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괜한 짓을 한 것일까? 자칫 잘못하면 인종을 차별한다는 오해를 불러일으킬 일인데 내 생각이 짧았던 것일지도 모르겠다. 그러한 생각들이 들기도 했지만 외부에 붙여둔 한국, 중국인 출입금지 푯말은 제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한 소문도 시간이 지나면 사그라들 것으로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생각보다 매출 저조가 너무 오래 지속되었습니다. 그것이 헛소문임이 밝혀졌지만 이미 손님들은 제 식당이 아닌 다른 식당에 발을 들이면서 그곳의 음식에 익숙해졌고 단골이 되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매출은 바닥을 기었습니다. 식당을 운영하는 것에 큰 지장이 생길 정도로 말이죠. 게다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런저런 스트레스 때문인지 최근 들어 건강 상태도 많이 안 좋아졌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가슴이 답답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숨이 턱턱 막힐 때도 있었죠. 이런 상황까지 되어버리자 그때의 그 한국인 단체 손님을 받지 않았을 때로 돌아가고 싶은 지경이었습니다. 그랬다면 제가 동양인을 받지 않는다는 푯말을 붙여놓지도 않았을 것이고 지금과 같은 경제난을 경험하지 않았을 테니까요. 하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과 같은 상황이었고 지금의 현실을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모든 인생의 문제는 지금의 상황과 현실을 받아들이는 데부터 시작한다는 것을 경험적으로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일단 저는 다른 문제점들을 제쳐두고 저의 본업인 식당 운영에 최선을 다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단순한 일부터 시작해야 했습니다. 아주 기본부터 말이죠. 식당 내부의 청소부터 다시 시작했습니다. 손님들이 앉는 테이블이며 식기류, 주방 안까지 파리가 앉아도 미끄러질 만큼 깨끗하게 청소했죠. 그리고 식당 밖으로 나와서 식당의 주변까지도 깨끗하게 청소했습니다. 최근 들어 몸 상태가 안 좋아져서 조금은 무리인가 싶기는 했는데 그래도 청소를 마무리하고 보니 뿌듯하더군요. 이때는 몰랐죠. 저에게 그러한 일들이 발생하리라는 것을요. 얼마나 열심히 청소했는지 현기증이 다 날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식당 영업을 개시하자마자 손님이 한 명 들어왔죠. 기쁜 마음으로 인사를 하려던 저는 다소 멈칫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영업 개시 후 첫 손님이 동양인 손님이었거든요. 그렇지 않아도 컨디션도 그다지 좋지 않고 아직 기분도 편치 않은 상태였는지라 좋은 소리가 나올 것 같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외부에 있는 푯말을 확인해 달라고만 이야기하고 다시 하던 일을 하기 시작했죠. 하지만 그 동양인 손님은 자신이 한국에서 온 한국인인데 외부에 있는 푯말은 읽어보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예전에 저런 푯말이 붙어있지 않았을 당시에 이곳에서 식사한 적이 있는 사람이었고 그때의 추억과 음식 맛이 좋았기에 다시 방문한 것이라고 했죠. 처음에는 한국인이라는 소리에 과거 단체 먹튀 사건이 떠올라서 더더욱 음식을 해주기 싫었습니다. 하지만 저렇게 간절하게 저의 음식을 원하는 손님을 만난 지는 너무나 오랜만이라 망설여졌죠. 일부러 찾아준 손님인데 문전박대를 하면 저 또한 마음이 편치 않을 것 같았습니다. 찝찝한 심정이었지만 그 손님을 결국 내쫓지 못하고 주문받았죠. 한편으로는 어쩌면 내가 여태까지 너무 예민하게 생각한 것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특정 한국인이 그렇다고 해서 모두가 그런 건 아니라면서 말이죠. 주문한 음식을 먹는 한국인 청년 손님은 참 맛있게도 잘 먹고 있었습니다. 내가 음식을 해주지 않고 문전박대를 했더라면 저 친구뿐만 아니라 저 자신도 후회를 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말이죠. 그 모습에 저도 모르게 흐뭇한 미소를 짓게 되더군요. 그렇게 저 스스로가 미소를 짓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을 때 저는 그 이후에 기억이 없습니다. 제가 눈을 떴을 때는 한 병원의 입원실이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의 말씀에 의하면 심각한 스트레스와 무리한 육체적인 노동 때문에 일시적인 실신이 왔다고 했죠. 처음에는 그런가 보다 하는 생각만 했는데 그러고 보니 제가 병원까지 어떻게 오게 된 것인지는 전혀 기억이 나질 않았습니다. 그렇게 하루 동안 수액을 맞으며 컨디션을 회복한 저는 다음 날이 되어서야 가게에 복귀할 수 있었죠. 그리고 제가 쓰러진 그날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 궁금했던 저는 씨씨티비를 돌려보고 큰 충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씨씨티비 영상 속에는 식사를 마친 한국인 청년이 지갑을 주섬거리더니 카운터 쪽으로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당시 주방에서 실신하여 쓰러져 있어서 대답하지 못했겠죠. 한동안 저를 찾던 한국인 청년은 제가 보이지 않자 주방까지 성큼성큼 걸어 들어오더니 기절한 저를 들쳐업고 식당의 테이블 위에 눕힌 뒤 심폐소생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내 숨이 제대로 돌아오는 것을 확인하자 곧바로 구급대에 연락을 하는 듯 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저는 문전박대를 하려고 했던 청년에 의해 목숨을 건질 수 있었던 것이죠. 이제서야 모든 궁금증이 해결된 저는 목숨을 구해준 한국인 청년에게 크게 감동하였고 병원 측에 연락하여 청년의 연락처를 알아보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씨씨티비를 끄려는 찰나 저는 한국인 청년의 이해할 수 없는 행동에 눈길이 갔습니다. 병원에 전화한 청년은 저의 상태를 지속해서 주시하더니 지갑에서 하얀 봉투를 꺼내고 카운터 쪽에다 놔두는 게 보였죠. 처음에는 현금으로 식사비를 내었나 보다 생각한 저는 무심하게 봉투를 찾아보았고 저는 봉투의 내용을 확인하고 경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곳에는 청년이 먹은 음식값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큰 액수의 돈이 들어있었고 한 장의 메모장도 들어있었습니다. 그때는 정말 미안했습니다. 아들을 통해 지금이나마 용서를 구하고자 이렇게 염치불구하고 그때의 식사비를 지불합니다.
죄송했고 감사했습니다. 알고 보니 저의 목숨을 살린 한국인 청년은 과거 식사비를 떼어먹고 사라진 한국 건설업 사장의 아들이었습니다. 현장에서 한창 대규모 건설을 진행하던 그 사장은 그때 같이 식사를 하러 오던 중국인 직원들과 동업 파트너들에게 건축 비용을 사기당하는 바람에 큰 빚을 져야 했다고. 그 바람에 부득 저에게는 식대를 지불하지 못하고 찾아가지도 못했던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한참의 세월이 흐른 지금 그때의 빚을 갚으려고 아들을 보냈다고요. 도저히 자신은 이곳을 오지 못하겠더라는 겁니다. 그 이후로 저는 한국인 청년과 그의 아버지를 정식으로 우리 식당으로 초대하여 맛있는 음식들과 그간 살아온 인생에 대한 이야기들을 통하여 깊은 정을 나누었습니다. 한국에는 그러한 문화가 있다더군요. 같이 식사하면서 서로 친해지고 정을 나누는 그런 문화가요. 그리고 저 또한 그 오랜 시간 당신들을 오해해서 미안했다고 진심으로 사과했고, 이제는 둘도 없는 친구가 되어 아직도 종종 만나서 이야기 보따리를 풀곤 한답니다. 이봐, 미스터 킴. 자네는 사기를 당하고 나서도 어찌 그렇게 빨리 다시 일어날 수 있었나? 뭐? 한국인들은 원래 그런 근성이 있다고? 허, 사람 참.